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찬양 좋아하십니까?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위해 주시고 부활 승천하시어서 나의 주가 되셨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를 사랑하는 주님, 나의 목자 되시어서 나를 항상 인도하는 주만 따라가리라, 주만 따라가리라. 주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 이름 높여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영원히 다스리네. 높이 올린 깃발처럼 주의 이름 높이 전능하신 하나님 찬양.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경남노회 남선교연합회 친선체육대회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리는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잔잔하던 내 바다
성경 봉독은 본에서
거센 바람 불어와 스친 내 꿈을
로마서 3장 1절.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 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작년 5월 13일 이 자리에서 베트남의 영웅이 되었던 박항서 집사님에 대한 말씀을 제가 드렸던 것, 아마 작년에 참석하셨던 분들 기억하실 겁니다. 경남FC 감독 2년차에 가나안교회 출석했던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부터 12년 전쯤 됩니다. 그죠? 2007년도에 제가 경남FC 홈경기를 모두 관람할 수 있는 IC 카드를 줘서 모든 경기를 VIP석에서 관람할 수 있는 호사를 누렸다 그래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우리 박 집사님은 경기가 시작되면 감독석에 앉아서 기도하고, 또 우리 교회 출석했던 여러 친구들, 골키퍼 이정래는 골대 앞에서 기도하고, 그렇게 시작하고 경기가 마치면 그 자리에 또 기도하고 하는 정도만 제가 그렇게 양육을 해드렸습니다.
그렇게 경기장에서 믿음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도자 생활을 해왔던 우리 박항래 집사가 잘 알려지지 않아서 여러분들은 국내에서 실패한 것처럼 말하지만 결코 실패한 것 없습니다. 국내에서 열악한 여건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도자 생활을 잘 통과하면서 그 사실들을 우리 박 집사님 너무 잘 알아요. 목사님, 이 인기가 영원히 가겠습니까? 얼마 가지 않는다는 거 저 잘 압니다. 항상 교만하지 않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것이 기도의 부탁입니다. 모름지기 그리스도인이라면 이런 신앙쯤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이들은 끝나고 나면 내가 잘났어, 내가 잘했다라고 말하는 그것 또한 하나님 앞에서 교만이지 않겠나 이 말입니다. 하나님 주신 건강으로, 하나님 내게 베푸신 은혜로 아름답게 마무리 지을 수 있었다라고 하는 말들이 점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모두 우리끼리 서로가 잘했다고 칭찬하는 일색입니다. 나쁜 것 아니지만 좋은 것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 할 것이며 내게 건강 주셨고 지혜 주셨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 주셨으므로 감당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감사로 마무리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신앙의 모습이라고 확신합니다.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도 당신 스스로에 대해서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며 시작과 끝이라 말씀하셨습니다. 분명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결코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시며 충만하시며 늘 함께하심이 성의의 빈박지를 통하여 교회 연합과 일치를 강구하는 우리 경남노회 남선교회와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과 우리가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일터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제21회 다음 세대를 위한 경남노회 남선교회 연합회 친선체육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진주에서 전학수 장로님이 오셨는데.
감사합니다.
이 축복된 자리가 오늘 굉장한 축제의 자리일 줄 믿음으로 확신하고 또한 기도합니다.
유정 목사 박수로 축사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21회 경남노회 남선교회 연합회 체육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올해 또 우리 새조학교에서 또 후원을 해주셨고 또 노회 지원금까지 가져오시니까 든든합니다.
할렐루야. 만물이 생동하는 이 아름다운 계절에 우리 경남노회 남선교 연합회가 21번째 친선체육대회를 열어 하나님께 큰 영광을 돌리게 됨을 진심으로 감사하며 축하드립니다.
오늘 함께 하시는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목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정정당당히 경기에 임할 것을 선서합니다.
공정하게 심판할 것을 선서합니다.
그래서 예선전은 박태진이 이름 일마다 일마다 우리 주님의 도우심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17개의 교회 개척 설립과 국방기독학교 정축 등 선교를 위한 아름다운 헌신들이 있었습니다. 여기는 전회장님들과 여러 선배님들이 계셨기에 오늘 저희들은 자랑스럽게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매실 판매 사업, 깐마늘 판매 사업, 미자립교회 지원 찬양 페스티벌, 개척교회 설립을 위한 선교대회 등으로 선교기금을 적립하였으며 현재 6천만 원 정도 적립이 되어 있습니다. 선교 역점을 두면서 다음 세대를 위한 체육대회를 오늘 열게 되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 후원하여 주신 교회와 기업체 전회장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우리 실무 임원들이 한번 나와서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까요? 예, 사랑합니다. 자기가 사랑하고 싶은 사람 하면 됩니다. 사랑해 안 될 사람은 사랑하면 안 되고요. 네, 감사합니다. 자리에, 제자리에 전부 일어서겠습니다. 일어!
강동장은 잘하시네. 떨어지면은 안 돼요. 예, 연결돼야 됩니다. 이건 협동입니다. 한 사람이 한 사람의 손이 얼마나 중요한지. 예. 연결돼야 됩니다. 예, 연결돼야 됩니다. 그렇지. 아이고, 이렇게 계속해가 왜 구조를 해갖고 하면 되지. 예, 돌아와야 됩니다. 반드시 돌아와야 됩니다. 예, 돌아와야 됩니다. 돌아와야 됩니다. 예, 지금 현재 거의 비슷합니다. 예, 마산이 빨라요. 어떤 물건이 상관없습니다. 예. 어떤 물건이 상관없습니다. 중간에 끊어지면 안 되고 연결되어서, 자, 연결돼서, 아이고야, 또 보시신 분, 이야, 이정도 장로님 화이팅! 예. 예. 안 먹거나 그냥 붙어 있으면 돼요. 붙어 있으면 됩니다. 예. 예. 자, 붙어 있으면 됩니다. 예. 아이고, 사람이 무섭다. 아니라 사람이 무섭다. 1등이 마산. 그제, 마산 2등, 진해 3등, 밀양 3등, 나머지는 5등. 100점, 자, 꼭 자기 부분 찾으세요. 우선을 불어서, 예, 크게 부르는 게 좋죠. 크게 부르는 게. 예. 빨리 불어주세요. 자, 구기 종목은 11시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이 조그마한 큰 잔치에 역점을 두고 서로 화합하고 또 하나 될 수 있는 기회를 후원을 많이 준비했습니다. 조금 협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우리 그제팀 잘하고 있습니다. 자, 그제 오시는 분들 창녕에 좀 지원해 주시면 더 아름다운 것 같아요. 창녕에, 그제팀 창녕에 좀 지원해 주십시오. 창녕에. 자, 그제팀은 창녕으로 좀 지원해 주십시오. 예. 그제가 다 돼가는 모양인데, 100개가. 예. 창녕에 같이 좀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창녕. 예, 창녕에, 예. 그제 우리 앉아 계시는 분들은 창녕으로 좀 지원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심폐기능이 좋아야 축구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심폐기능 훈련입니다. 다 했습니까? 예. 그제 팀은 창녕으로 좀 다 붙어주세요. 예. 같이 나오시고요. 예, 그제. 예, 그들 같이 나오세요. 그제 팀이 나오세요. 예. 예, 그제는 창녕에 좀 같이 좀 불러주세요. 이게 완성이 돼야 다음 경기가 진행이 됩니다. 먼저 했다고 끝나는 거 아니기 때문에. 자, 아, 예, 감사합니다. 그제 팀은 창녕에 좀 같이 동시에 진행되어 주도록 부탁드립니다. 예, 창원도 다 돼가고, 예. 요 봉지는 하나 안 가갔는데. 준비! 다음 준비, 다음 준비! 다음 준비! 예, 다음 준비! 예, 예, 예. 다음 준비! 아니, 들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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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출발! 저 안 터뜨리세요. 아니, 터뜨리지 마세요. 자, 다 끝냈습니까? 풍선은 발로 터뜨리면 안 돼요. 엉덩이를 터뜨려가지고 자기들 풍선이 없을 때까지 터뜨려야 돼. 자, 이번 주가 준비. 뒤로 뒤로 기선을 했어요. 예, 기선을 했어요. 예. 자, 잠깐만요. 1등, 2등, 노예장님 3등. 예, 4등을 못 잡았는데. 예, 아, 노예장님 3등, 이거 먼저 들어왔어요. 예. 아, 여기 1등이고, 마산 1등이고, 2등, 3등, 4등 누가 보신 분 계세요? 예, 밀양이 4등이에요. 자, 그러면 1등 마산, 2등 거제, 3등 창녕, 4등이 밀양. 예. 자, 이제 마지막 경기를 하는데요. 각 팀에서 연령 상관없습니다. 10명씩, 저는 20명씩, 10명, 10명씩, 10명씩 자기 응원단 앞에 서세요. 10명씩 자기 응원단 앞에 릴레이 하시고 들어가시고, 예, 뭐 또. 자, 연령, 그 다음에 성별 관계없습니다. 10명이 자기 팀 앞에 서세요. 10명씩. 자, 핸드폰 주인, 아까 거제 팀에서 핸드폰, 기차놀이 하시는 분 핸드폰, 기차놀이 핸드폰, 예, 10명이 자기 응원단 앞에 서세요. 자, 여기 가운데 가서 옆에 가서 붙여주세요. 가운데 제일 좋아요. 예. 하나, 둘, 셋, 던지세요! 자, 뒤로. 자, 다시. 그제 30점. 잠깐만. 하나, 둘. 진행 카운트 하나 개. 10점. 셋.
밀양 빵점. 둘, 셋, 던지세요. 창원 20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창원 실격. 아, 이리 와, 이리 와. 예, 창녕 빵점. 예, 마산 빵점. 예, 오야, 예. 엄마다 메달 우승 거제 연합회 수고하셨습니다. 준우승 하나, 같이 하나, 둘, 예. 감사합니다. 네. 하나, 둘, 셋. 예. 예. 축하합니다.
잡고.
Nice, nice.
눌리가 그러면 요리 돌리면 돼요. 그리고 이제 너무 낮다 하면 내려가 요리 찍으면 되고 뭐. 알아서 돌아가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그냥
아, 그래. 그게 맞아. 네.
자, 이어서 자동으로 인사이소. 자, 이어서 자동으로 인사.
야, 공
아니,
이리
고맙습니다.
금방 청명이.